안녕하세요. 메소드연기예술연구소 박정주쌤입니다. 메소드 연기예술연구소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그동안 블로그를 통해 잘못 알려지고 사용되고 있는 연기 언어들에 대해 올바르게 알려주기 위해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더 많은 분들과 제가 가지고 있는 연기적 지식을 공유하고 싶어서 방송을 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다루지 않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제1강 명확한 연기 언어를 사용하자. 그리고 질문하자. 연기 교육은 학교 및 학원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터넷 채널을 통해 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전문성과 다양성 때문에 연기에 대한 지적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죠. 그래서 연기에 대한 비평이나 연기훈련법 등에 대해서 누구나 평가하고 소개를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통한 연기훈련은 비록 한계가 있지만 대학이나 학원을 굳이 다니지 않아도 다양한 연기적 이론을 접할 수 있습니다. 학원이나 학교가 필요 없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양적 성장에 비해 질적으로는 매우 심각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온라인을 포함하여 오프라인에서 사용하고 있는 연기 언어들이 아무런 정의 없이 이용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연기 교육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정확한 연기적 용어로 짚어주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연기 용어들에 대한 정의 없는 말잔치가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그런 용어들을 사용하면서 그 용어들에 대해 정확하게 이해하고 사용하는지 물어보고 싶을 정도입니다. 자식이 어릴 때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식들 앞에서 말조심합니다. 자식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자식 같다고 여기면 선생님들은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인생이 망가질 수도 있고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잘못 사용되고 오해의 소지가 있는 연기 용어들을 찾은 후 그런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선생님들에게는 어떻게 질문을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입식 사고도 중요하지만 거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비평적 사고가 따라와야 합니다. 가르치는 분께 반항하거나 도전이 아니라 정확한 질문을 하라는 것입니다.
질문은 학생들의 권리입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은 선생님들의 의무입니다. 권리와 의무만 충실하다면 좋은 연기 수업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질문을 통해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들을 보면 학생들이 선생님들의 말을 이해하는지 정말 궁금할 때가 많습니다. 선생님들이 연기를 평가합니다. 그리고 그 평가에 대해 선생님 스스로가 좋은 말을 썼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고 명확한 용어를 쓰면서 연기를 배우는 사람들과 소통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적어도 잘못된 용어로 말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에서는 질문을 하여 자신들이 쓰고 있는 용어가 얼마나 잘못되고 그 개념이 애매모호하는지 깨닫게 해주고 올바른 용어를 학생들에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싶습니다. 연기적 깨달음은 질문을 통해서 도달할 수 있습니다. 질문을 통해 선생님들의 능력을 평가하며 나의 미래를 맡길 수 있는지 스스로 판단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쓰는 연기 언어와 개념 정립이 얼마나 올바르지 않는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채널 개설 이유와 목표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서는 연기를 배우는 입장에서 기본적으로 당연히 알고 있는데 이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배움의 과정에 있어서 얼마나 위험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